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시간에는 페이퍼크래프트를 할 때 가장 많이 쓰는 프로그램인 페파쿠라 뷰어라는 것을 한번 확인해 보고자 합니다. 우선 선생님이 올려준 설치 파일이 있거든요. 그거를 설치하면은 또 선생님이 같이 PDO 파일도 올려줄 건데, 처음에는 PDO 파일이 아이콘이 아무것도 안 떴다가 그것을 설치하면은 이렇게 파란색으로 아이콘이 먼저 뜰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 파란색 프로그램을 사용하진 않고 우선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해서 약간 이 연결 프로그램을 바꿔줄 겁니다. 연결 프로그램을 바꿔줄 거고요. 이것을 보면은 여기에서 맨 처음에 연결 프로그램이 페파쿠라 디자이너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변경을 누르면은 여러분 옆에 파란색 페파쿠라 디자이너 말고 초록색, 연두색 되는 아이콘이 뜰 거예요. 그것을 확인해주고 하면은 연결 프로그램이 바뀔 거고, 여러분 이쪽 확인을 눌러준 다음에 여러분이 그 PDO 파일을 다시 실행해 주면은 여러분 앞에서 이런 화면이 뜰 겁니다. 선생님은 그냥 선생님이 갖고 있는 PDO 파일로 먼저 쓰도록 할게요. 그렇다면은 여러분한테 이런 프로그램이 뜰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페파쿠라 뷰어는 디자이너와 다르게 무료 프로그램이니까 여러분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고요. 전 세계의 사람들이 페파쿠라 디자이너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만든 전개도를 직접 확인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표준 프로그램입니다. 페이퍼크래프트를 하는 사람들에게는 적어도 이게 표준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는 선생님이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보면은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 이 하얀색 접착 부분이 보이나요? 이 접착 부분을 하나하나 찍으면은 이렇게 어디로 연결하는지가 보이는데 여러분한테는 이게 잘 안 보일 수가 있어요. 마우스 휠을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크기를 조절할 수 있지만 잘 안 보일 수 있는데요. 이럴 때는 여기 이 마우스가 돼 있는 이 부분을 클릭하면은 이게 없어집니다. 그러면은 어디에다 붙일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클릭하면은 이게 어떤 부분인지를 전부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대의 이야기는요.
내가 이 부분이 어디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여기를 찾아볼 수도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것을 처음에 보통은 머리부터 시작해서 이걸 쭉 아래로 내려가면서 붙여나가는 것. 그래서 매우 간단합니다. 사실 페이퍼 크래프트는요, 3D로 모델링을 한 다음에 그것을 전개도로 펴는 작업을 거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것을 3D를 만든다는 것은 있어야 할 곳에 있어야 할 것을 붙이는 작업이고 퍼즐과 똑같습니다. 여러분한테 필요한 건 단지 이 정도 되는 것을 만들려면은 인내심을 꼭 준비를 해주셔야 되죠. 그래서 이걸 확인할 수 있고요. 내가 만약에 이렇게 돌려가면서 확인도 할 수 있고, 근데 내가 이 부분 잘 안 보여요 해가지고 여기 모델 전체를 움직이고 싶어요. 그러면 여러분 컨트롤 키를 누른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한 다음에 이동을 시켜주면은 이렇게 모델 전체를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왼쪽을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돌리면은 360도로 돌릴 수 있다는 거. 이것은 3D 프로그램으로 모델링이 되어 있어서 그렇죠. 나중에는 여러분이 좀 더 많은 기능을 사용하게 될 텐데요. 우선은 아직까지는 여러분 초보자이기 때문에 초보자를 위해서 선생님이 나중에 차근차근 차근 부가 기능도 필요할 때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기능 페파쿠라 뷰어에 대한 설명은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고요. 나중에 어떤 부분, 부분, 부분 아니면은 이렇게 만약에 스파이더맨을 만들 때 머리부터 만든다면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는 부분은 여러분이 조금 더 실력이 익혀지고 제대로 만들 수 있게 되면은 언젠가는 꼭 이야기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페파쿠라 뷰어에 대한 간단한 설명이었습니다.